자, 오늘 경기에서는 사실 지게 된다면 다음 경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 경기의 모든 것을 또 걸어야 되는 한 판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지난 시즌에 광주는 강등을 했고 지난 시즌에 이제 강원이 강등을 했고요. 네, 이 연이어서 클래식의 일부 리그에 있다 강등된 두 팀이기 때문에 오늘 강원 입장에서는 윙처럼 생각을 하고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느 때보다 이제 중앙 수비수와의 협력 수비도 중요하고요. 자, 돌아서면 네.
네, 자 일단 자리를 지키면서 안정적으로 지금 슈팅 레인지를 차단을 했습니다.
그렇죠. 일단 첫 번째 슛을 공중볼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이는 강원인데요. 네. 아. 네, 여름 선수의 지금 왼발 슛이었죠.
네, 네.
가까이 붙이는 과감한 킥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준비된 세트피스죠?
자, 올라왔어요. 네.
아하, 네, 좋았어요.
아!
자, 연습했던 패턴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이재훈 선수에게 주고 이재훈의 크로스, 그다음에 공격에 가담한 최우재, 김호규 점핑, 정우인까지요.
그렇죠. 지금 중앙 수비수들이 옵션을 보여줬고요. 자, 지금 자, 바로 슛이죠.
자, 지금도 옵션이죠? 어허.
아!
자, 지금은 서보민 선수 중거리 한번 어, 노려봤죠?
그렇죠. 자, 지금 두 선수가 쓰러져 있는데요.
자, 광주 동료들끼리 지금 부딪혔는데요.
자, 네.
한 명은 조용태하고 디에고인가요?
디에고 선수와 네.
디에고 선수고 배후로 바, 빠르게 돌아나가줘야 동료들이 이제 바로 역습 찬스를 한 번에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네.
지금도 위험했어요. 네.
그렇죠.
뭐 전방위적으로 뛰고 있는 김호남 선수인데요. 네, 이럴 때가 이제 제일 공격적인 어떤 전형으로 공격 빌드업을 할 때입니다.
자, 잡을 수 있나요?
자, 지금은 찬스 살려야죠.
잡았어요. 자, 자, 반대쪽으로 들어가는 선수가 어, 네.
자, 슈팅 가나요? 네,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자, 정찬 선수가 뭐 동국대 시절도 그렇고요, 풍생고 시절도 그렇고 공격수도 바, 꽤 많이 봤던 선수고, 네, 이게 바로 이제 김호남 선수인데요.
네, 정찬일 선수가 네. 어, 네. 그렇죠. 자,
김호남 선수 돌파 때 제가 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이거 조심해야죠.
어, 네.
네, 급해진 느낌 아니겠어요?
<laughs> 그렇죠.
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공 하나하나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아, 네. 자, 오름세요.
아, 좋았어요.
네.
네, 어쨌든 저렇게 위협적인 슈팅 시도를 자주 시도를 해주면서 어, 상대의 어떤 흐름을 이렇게 좀 끊어놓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장혁진 선수인데요.
느껴집니다.
일단 최상의 시나리오는 자, 이런 뭐, 오, 이거는 이거는 반칙 선언됐어요.
어, 네. 네.
네.
육 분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자, 마지막 분위기를 강원이 갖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와, 일단은 크로스까지 갔어요.
자, 들어가죠!
아, 네.
네. <laughs>
알렉스 선수가 중앙으로 이동을 해서 네, 박스 안에서 한번 헤딩 슈팅인데요.
그렇죠. 지금 네.
자, 오랜만에 자, 반대쪽 그렇죠. 잘 나왔어요.
좋습니다. 네.
자, 공간이 나왔고요. 지금 강원에프씨도 공격이 세 명이 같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이거 붙어주는 선수가 없네요. 좀 도와줘야죠, 동료를.
네.
네. 글쎄요.
자, 그런 몇 가지 부분들이 광주에프씨에서 변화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 네.
오. 또 남길 감독 대행을 향해서 뭘 보여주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런 게 근데 약간 수비 밸런스를 깨트리는 움직임으로 이어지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저, 네.
아, 네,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자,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알렉스 선수 그리고 자, 조금은 아, 네.
자,
최준호 선수 중앙에서 네.
네.
자, 지금은 실점 이후에는 계속해서 지금 중거리 슛으로
글쎄요, 지금 네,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아, 네. 자, 다시 찬스가 왔어요.
아, 자, 아직 살아있어요. 아, 네, 지금 좀 침착하게 서보민 선수, 최진호, 김영우 선수 쪽 봐, 보고 마무리 패스까지 됐으면 어땠나 싶어요.
아, 네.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는데 골을 넣는 것까지 맞출 수 있을지. 네. 아, 네.
예기치 않은, 예상치 못한 타이밍과 또 방향으로 좀 전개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네.
네.
자, 지금 패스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네. 지금 돌아 나왔어요. 자, 일단 동료 선수는 없어요.
네.
어,
어!
네.
<laughs> 자, 지금 상대 밸런스들이 조금 많이 어수선하거든요.
<laughs> 지금 동료 선수 없. 자, 좋아요.
좋습니다.
자, 아, 지금은 연결이 <laughs> 네.
네.
자, 알미르 선수가 들어가면서
또 미드필더 라인들이 원활하게 지금 돌아가진 않아요.
어, 그렇죠.
네. 또 서보민이죠?
자, 아, 네. <laughs>
아하, 서보민 롱스로잉이 하나가 뭐가 좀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첫 번째 목표에 정확하게 도달하지 못하면서 광주 에프씨 선수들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자, 지금 한두 명 정도만 밖으로 나와 있고요.
아유, 혼자, 네, 먼 거리인데 한번 욕심을 내봤습니다.
네.
알미르.
자, 오늘 크로스의 정확성이 조금은 떨어지는 것도 조금 아쉬움이 되겠고요.
다 들어가야죠, 수비수들.
그렇죠. 아, 지금은 바로 올려야 돼요.
자, 여기서 붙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 네.
아,
자, 김호교 선수까지 공격에 가담을 했었고, 자, 일단은 부상자들이 있기 때문에 경기는 일단 중단이 된 상태예요.
네, 중단됐어요.
네.
충돌이 있었기 때문에 광주가 신청했네요.
그렇죠. 네. 오늘 경기 강원에프씨와 광주에프씨의 준 플레이오프 경기, 강원에프씨의 홈 경기로 열렸는데.